네, 오늘은 대림절 셋째 주일, 교회, 모든 교회가 지키는 절기죠. 그리고 동시에 우리 교회에만 고유한 창립 기념일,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교회가 시작하고 오늘로 사십삼 번째 되는, 네, 되는 날입니다. 이날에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환영하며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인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께서 당신을 통해 하실 일이 기대됩니다. 네, 주께서 당신 통해 하실 일이 기대가 됩니다. 네, 여러분은 하나님 안에서 기대를 아, 받는 사람이라는 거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창립 기념주일을 맞이하여서 먼저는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또 앞으로도 인도해 주실 우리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함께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렇게 사십이 년이라는 긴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한 교회, 한 이름의 한 교회로서 여전히 부족한 모습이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공동체적인 반성과 참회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감사하고 회개하는 교회를 하나님께서 정말로 기뻐하시고 그래서 그의 말씀과 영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교회로서 가야 할 길을 분명히 보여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교회로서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니 거기에 합당하게 살아라 하는 말씀입니다. 자, 읽은 본문의 첫 부분을 우리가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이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자, 여기서 말하는 너희는 먼저는 이 편지를 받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 편지의 서두에서 말했듯이 각 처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우리도 포함되는 거죠. 이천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이곳 런던에 세워진 한인교회인 우리 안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사람들인 우리에게도 해당이 되는 겁니다. 순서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먼저도 아니고 우리만도 아닙니다. 먼저 된 모든 교회에 적용되는 말씀으로 모두 하나님의 성전이고 그 안에 성령이 계신다. 그것을 잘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죠. 그것은 앞의 내용인데 너희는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는, 이것을 짧게 이해해 보면 너희는 A인데 왜 B가 너희에게 있느냐 그런 질문과 같은 거예요. A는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이고 B는 지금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가리킵니다. 그 문제, 그 문제들 중에는 시기, 분쟁, 음행, 다툼의 문제들이 있고요. 그리고 우상숭배, 교회의 질서, 성만찬, 성령의 은사에 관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 본문에서 가까운 곳에서 언급된 문제가 시기와 분쟁입니다. 본문 앞부분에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예, 삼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이죠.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저들 가운데 분파가 있기 때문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바울에게 속했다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아볼로에게 속했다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게바에게 속했다고 하고, 또 다른 이들은 그리스도에게 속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의 말하, <clears throat> 언어로 말하자면 적어도 네 개의 파가 있는 겁니다. 그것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였죠. <clears throat> 여기서 시기라 번역, 시기라는 말, 시기가, 시기와 분쟁이라는데 이 시기라 번역한 것은 원래 제로스라고 해요. 근데 이 제로스는 아, 물이 막 끓어오를 때 나는 소리 있죠. 그 소리를 본따서 만든 의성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본 의미는 이 물이 끓어오르듯이 감정이 끓어오르는 상태를 가리키는 것이 이 제로스예요. 시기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시기라고 하면 딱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지만 원어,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 좋은 의미도 쓰일 수 있고 나쁜 의미도 쓰일 수 있는 겁니다. 좋은 의미로 쓰인다면 무언가 아니면 누군가를 향해서 가지고 있는 아주 뜨거운 열정, 열심을 가리키는 거고요. 그리고 나쁜 의미로 쓰이면 다툼이나 싸움, 분쟁 이런 것을 동반하는 시기를 뜻하는 것이죠. 이 중에 두 번째가 본문이 가리키는 바이고 지금 이 편지를 받는 고린도 교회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분쟁, 이 분쟁은 다툼, 싸움으로도 번역할 수 있고 그것들을 일으키는 갈등이나 안 좋은 경쟁을 경쟁으로도 이해할 수 있는 말입니다. 예, 세상에 갈등과 경쟁이 없을 수 없고 또 필요하기도 하지만 성경에서는 특별히 교회에 대해서 말할 때는 항상 좋은 의미로 쓰이지 않고 나쁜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자, 바울이 지적한 이 분쟁이라고 하는 것은 시기와 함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상실한 마음대로 둔 상태에서 나타나는 합당하지 않은 일 중에 하나이고, 그리고 성령을 거스르는 육신의 일 중에 하나이고, 또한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교만한 사람들이 즐기는 논쟁의 결과 중에 하나이고, 교회에 없어야 하고 또 교회, 교회 성도가 피해야 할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clears throat> 더럽히면 하나님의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자, 여기서 한글 성경으로 보면 더럽히다 그리고 멸하시다 이렇게 나와 다른 말로 쓰였잖아요. 근데 영어로 보면 destroy, destroy 또 같은 말로 쓰였죠. 근데 이 원어 성경으로 보면 같은 말로 돼 있습니다. 근데 그 단어가 더럽히다라는 뜻도 되고 또 멸망, 멸, 멸망, 멸하다라는 뜻도 같이 갖고 있는데, 영어 성경은 멸하다라는 걸 같이 썼고 한글 성경은 두 개를 나눠서 썼는데, 기본 뜻하는 바는 있어야 할 자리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 가는 궤도에서 이탈하게 하는 것, 그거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한글 성경을 따라서 더럽히다라는 뜻으로 계속 사용하겠습니다.
내 혹자는 사람이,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힐 수 있는가라고 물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하나님을 더럽힐 수 없지요. 그처럼 하나님의 성전도 사람이 더럽힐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앞에 있는 것은 뭐예요? 만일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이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사람이 절대로 더럽힐 수 없는 그런 종류의 성전이 아니라 사람이라도 더럽힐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성전이 됩니다. 자, 이런 성전이 어떤 성전일까요? 이 성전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전에 제가 전한 교회의 세 측면, 곧 세우신 교회, 세우실 교회, 세우시는 교회, 이것을 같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습니다. 오늘 본문의 언어로 말하면 세우신 성전, 세우실 성전, 세우시는 성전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믿고 따르는 자들로 그의 영이신 성령이 거하시는 교회, 곧 성전을 만드셨습니다. 그것이 세우신 성전이에요. 그런데 이 성전은 아직 완전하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더 나아가야, 더 완성되어야 할 부분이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충만하게 자라야 합니다. 그렇게 가져가시는 그 교회에서, 그 성전이 세우실 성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세우시는 성전은 자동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오십 년이 지나면, 백 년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또 하나님 혼자서 하시는 일도 아니고, 교회가, 교회의 성도가 하나님과 함께 이루어가는 과정이 됩니다. 그 과정에 있는 교회가, 성전이 바로 세우시는 성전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의미와 두 번째 의미에서의 성전은 사람이 더럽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성, 세운 성전은 사람이 더럽힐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세우실 성전도 사람이 더럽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 의미의 성전은 사람이라도 더럽힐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모든 교회가 다 속해 있는 단계입니다. 그런 교회 안에, 그런 성전 안에는 가라지도 있고 또 염소도 있고 죄인들도 들어올 수 있죠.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교회를 기대할 때 완전한 모임으로 기대하고 오시면 실망이 큽니다. 교회는 부족해요. 연약해요. 부족, 아직도 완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예루살렘 땅에 세워진 그 어떤 성전만큼이나 거룩하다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교회를 생각할 때 이 건물을 생각할 수 있죠. 성경이 말하는 교회는 이 건물이 아니고 여기에 모인, 예수의 이름으로 모인 우리를 가리킨다는 것, 우리가 잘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히려 성경적으로 보면 이 교회는 스룹바벨 성전보다, 헤롯의 성전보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보다 훨씬 더 영광스러운 성전이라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느끼시고 깨닫고 마음에 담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세우신 하나님의 성전은 그 화려한 다른 모든 성전보다 더 영광스러운 성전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 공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성전과 관련된 모든 의미, 하나님, 제사장, 제물, 속죄, 이런 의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온전하게 해 주셨기 때문이죠. 물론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보는 것은 아닙니다. 생각해 보세요. 헤롯의 성전을 보고 감탄했던 그 유대인들, 그들은 그 성전을 보고 그 미운 헤롯을 좋게 봐주었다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에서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성령의 역사를 대적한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교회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성전이기는커녕 하나님의 성전을 모독하는 이단적 무리일 뿐인 것입니다. 자, 문제는 우리에게 문제는 그들이 아니고 그렇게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일들이 교회 안에도 있다 하는 것이죠. 앞에서 말한 시기와 분쟁, 또 뒤에서 말할 다른 문제들이 교회를 더럽힌다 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바울이 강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를 멸하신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다. 교회도 그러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바울을 통해서. 자, 이 성전은 여기서 말하는 너희도 그러하다 하고 할 때 이 성전은 단순히 하나의 성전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세워진 가장 거룩하고 이 땅에서 가장 거룩하고 가장 아름답고 가장 영광스러운 성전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바울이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단호히 말하는 선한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도 그렇고 하나님의 사도들도 그렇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다 그런 것처럼 무엇을 말할 때 그 뒤에 선한 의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교회가 망하는 그 멸망의 길로 가지 말고 거기서 돌이켜서 모두가 각 사람이 사는 영생의 길로, 생명의 길로 들어오라 하는 뜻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교회에 지금 있는 이 문제에 대해서 권면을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자녀에게 말을 하듯이 간절하게 얘기를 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온전히 연합하라. 온전히 하나가 되어라. 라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가운데 누구든지 지혜롭다고 생각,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오늘 우리 교회도, 오늘 현대 모든 교회도 그대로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가만히 보면 교회에서 스스로 지혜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목회자의 눈에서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떻겠습니까? 그들 가운데는 대부분 자기가 자랑하는 이 땅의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높이 올려놓은 무엇이 있어서 스스로 지혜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 번째로 주는 권면은 아무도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이런 말씀들을 듣는 교회가 또는 교회들이 바울의 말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그들 가운데 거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 가실 것입니다. 이것을 그림으로 제가 설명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의 그림이 무엇으로 보이나요? 네, 우리 교회 건물 옆에 창문들 있잖아요. 그 창문들 중에 하나를 제가 빛이 없을 때, 마침 빛이 없으니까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찍어 두었습니다. 한번 눈을 들어서 빛이 들어온 이 창문들을 보세요. 어디에 있을까요, 이게? 이 그림은 네, 저쪽 뒤에 이 층에 아니, 뒤에 있습니다. 네, 아침에 거기 있습니다. 야, 이것들, 이 창문들이 뭐 대단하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참 아름답고 적어도 지어진 목적은 이루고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다시 이 사진을 보세요. 앞에 사진을 보시면 빛은 없어요. 그러나 빛이 있을 때 나타난 모양은 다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필요한 것은 빛이죠. 이것은 빛과 함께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에요. 빛이 비추면 이 죽은 것 같은 모양이, 이 어두운 모양들이 살아나서 우리가 지금 둘러본 것처럼 환하게, 밝게, 다채롭게 비치게 된다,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그리고 교회도 그렇습니다. 사람과 교회에 대해서, 그리스도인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얘기를 하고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만 오늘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어느 교회이든 그 교회가 참다운 하나님의 교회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성전이 될 수 있는 요소를 다 갖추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세우셨고 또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거하고 또 하나님을 향한 경배와 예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각 교회마다 필요한 것은 주어진 모든 것을 살리는 또 밝히는 빛이에요. 그런데 교회를 밝히는 그 빛조차도 이미 다 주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세상을 비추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 빛조차도 켜지려면 각 교회에서 스위치를 올려야 돼요. 이게 무슨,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빛이 비춰질 때 그 말씀에 대한 반응으로 순종의 스위치가 켜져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복음을 처음 들은 사람이 그 복음이 아무리 복음이라고 하더라도 복음이 되기 위해서는 듣고 받는 사람이 어떻게 돼요? 믿음으로 반응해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교회에도 하나님께서 교회를 밝게 아름답게 비추실 빛을 가지고 계신데 그 빛이 빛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에 대한 하나님의 인도하신 대로 순종으로 스위치를 올려야 된다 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리, 자, 고린도 교회의 경우는 지금 바울을 통해서 듣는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같은 말씀이 모든 교회, 특별히 시기와 분쟁의 문제를 가진 교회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는 적어도 시기와 분쟁의 문제에서는 해결되고 더 나아가서는, 더불어서는 다른 문제들도 극복할 수 있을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우리가 알고 보기를 원하시는 모습의 교회이다. 곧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각 사람도 오늘 말씀을 따라서 스스로 속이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각 사람이 스스로 속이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을 남보다 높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하고, 자신을 남보다 높이려고 하지도 말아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 그리고 그의 성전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면 사람이든 물건이든 남의 것이든 내 것이든 아무도 아무것도 자랑하지 말아야 한다. 오직 하나님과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만을 자랑하기 원했던 바울처럼 우리 안에도 적어도 자랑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만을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하는 것이죠. 오히려 좀 어리석게 보일지라도, 다른 사람이 볼 때 약해 보일지라도 남을 높이고 남을 귀하게 여기고 그리고 서로 이해하고 협력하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한다. 서로 마음과 뜻을 말씀처럼요 같이 해야 하는 거죠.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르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이 교회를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또 앞으로 선하게 인도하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날까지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은 또한 대림절 셋째 주일이죠. 이 절기를 통해서, 이 절기를 갖는 이유는, 우리가 지키는 이유는 이 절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훨씬 더 깊은 교제 가운데로 들어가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데, 지난 두 주 동안은 우리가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하신 메시아, 곧 지혜로 다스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실 왕, 의로우시고 구원을 베푸시고 겸손하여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그 왕, 그 왕의 오심을 기다리며 우리가 성탄절을 기다렸습니다. 오늘 대림절 셋째 주일인데 오늘로 시작하는 다시 한 주간, 성탄절이 월요일이죠. 그래서 팔 일간, 이 팔 일간에는 자, 오늘 말씀처럼 우리로 하여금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우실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며 우리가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각 사람이 그렇게 해서 성탄절에 다 같이, 우리 올해는 이십사 일 날 예배죠. 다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송하고 감사하는, 그래서 내년 한 해를 힘차게 바라보는 교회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